안녕하세요. 당신의 노후 준비를 돕는 연금왕 무드셀라입니다.
안녕하세요. 원희입니다.
어, 오늘 포맷이 좀 새롭네요. 둘이서 같이 진행하니까 좋은데 오늘 뭐 특별한 일 있는 거예요?
네. 네, 벌써 연금톡톡이 오십 번째 방송이 올라가는 날입니다.
어, 이천십구 년 이월에 처음 시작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십구, 이십, 이십일, 어, 삼 년? 만 삼 년 이제 다 돼가는 것 같네요.
네.
그러면 그냥 넘어갈 수 없잖아요.
투자와 연금티비 그리고 연금톡톡을 사랑해주시는 분들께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에피소드에 댓글로 어, 축하 인사도 괜찮고 뭐 질문 같은 댓글을 이렇게 남겨주신 분들께 열 명을 추첨해서 스타벅스 음료 쿠폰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희 투자와 연금센터에서 발간한 세금을 알아야 연금이 보인다 책과 이티에프 투자 십일 대 테마에 주목하라 책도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분한테 보내드린 거죠?
네, 요거는 삼십 분께 드리겠습니다.
아, 이것만 가지고 좀 아쉬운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무드셀라가 직접 또 쏘는 걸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베스트 댓글, 무드셀라 마음에 확 들어오는 댓글 써주신 분 세 분 선정해가지고 뿌링클 치킨 쿠폰, 어, 쏘도록 하겠습니다.
오, 무드셀라님, 오늘은 어떤 내용 준비하셨나요?
아, 연말 연초가 되면 회사마다 이제 정년퇴직이나 명예퇴직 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강연 나가거나 이렇게 해보면 퇴직금 수령하고 관련된 질문들을 상당히 많이 했어요. 그래서 그 내용 관련된 것들을 좀 준비를 해보려고 하는데, 먼저 이제 투자연금티비, 뭐 연금톡톡 댓글창에 올라온 질문도 몇 개 한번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라파엘님께서 주신 질문입니다. 제가 오십 세부터 개인연금과 IRP 계좌를 만들어 꾸준히 넣었다가 예를 들어서 육십 세에 정년퇴직하고 퇴직금을 IRP 계좌보다는 개인연금에 넣는 것이 좋지 않을까요? 퇴직 후 수입이 없다면 IRP 계좌가 필요할까요? 그리고 정년퇴직 후에 IRP 계좌가 필요한지도 궁금합니다. 제가 알기론 개인연금은 가능하지만 아이알피는 잘 몰라서 여쭈어봅니다. 요런, 어, 질문도 있으셨고,
어, 이원상님께서 보내주신 질문도 있는데 같이 한번 소개해 주시죠.
네, 어, 이원상님께서는 첫 번째, 퇴직 시 받은 퇴직금과 명예퇴직금 모두 동일한 세율이 적용되는지 각각 다른 세율이 부과되는지 알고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모두 IRP 계좌로만 이체해야 되는 것인지, 퇴직금은 아이알피로, 명예퇴직금은 연금저축계좌로 분리 이체 가능한 것인지 알고 싶다고 되게 구체적으로 질문을 해주셨어요.
어, 요즘 저도 이제 강의 나가고 이러면 이렇게 질문이 되게 구체적으로 들어와요. 그래서 요약해보면 연금 퇴직금을 연금저축으로 받는 거냐 아이알피로 받는 거냐 둘 중에 어떤 게 좀 더 유리한 건지 물어보시는 분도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명퇴금 받는 거를 일반 법정 퇴직금 받는 거랑 뭐 같이 꼭 받아야 되냐 아니면 나눠서 따로 받을 수 있냐 이런 질문들 많은 것 같은데, 퇴직금을 수령하는 단계에서 많이 받는 질문들을 다섯 가지를 선정해 가지고 이번에 퇴직을 앞둔 당신이 퇴직금에 대해서 정말 알고 싶은 다섯 가지.
예, 주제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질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요, 나도 퇴직금 받을 수 있나요? 이게 퇴직금 수령 자격에 대해서 물어보는 질문인데, 이 질문 누가 많이 하냐 그러면 한 직장에서 오래 일하고 퇴직하시는 계약직 분이나 아니면은 아르바이트 직원분들 같은 경우에 자기도 퇴직금 받을 수 있는지 하는 질문들을 꽤 많이 물어보세요. 퇴직급여를 받으려면 그럼 어떤 조건을 갖춰야 되냐, 이런 질문을 하시는 건데, 현행 법에서, 그러니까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에서는 어떻게 돼 있냐 그러면 한 직장에서 계속해서 일 년 이상 근무한 근로자가 퇴직할 때 사용자는 퇴직급여를 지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 년이라는 기간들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 아르바이트 직원도 일 년 이상 일하면 퇴직금 받을 수 있나요?
아, 그거는 이제 퇴직급여 수령 여부는 근로자의 고용 형태랑은 상관이 없습니다. 정규직이든 계약직이든 아르바이트 직원이든 상관없이 계속 근로기간이 일 년 이상이면 퇴직금을 받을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다만, 다만 계속 근로기간 일 년 미만인 근로자들은 안 되고요. 말씀하셨듯이 일 년 이상 일했다고 하더라도 사 주간 평균 해가지고 일 주 소정 근로시간이 열다섯 시간 미만인 근로자에 대해서는 사용자가 퇴직금을 지급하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주에 열다섯 시간 이 미만으로 일하시는 분은 일 년 이상 일했더라도 퇴직금을 못 받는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근데 여기서 또 헷갈리는 게 있어요. 소정 근로시간. 이 또 어려운 말이 나왔어요. <laughs> 소정이란 말은 말 그대로 미리 정해져 있다. 그럼 어디에 미리 정해져 있냐라고 하면 근로계약서 같은 데다가 근무를 몇 시간 하겠다라고 정해놓은 그걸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하루에 일곱 시간씩 주 이 일을 근무하는 걸로 뭐 아르바이트 계약을 했다 라고 하면 열네 시간 정도로 일을 하기 때문에 실제 일한 시간이 그보다 좀 많다고 하더라도 계약서 상의 시간이 열네 시간으로 돼서 퇴직급여를 못 받을 확률이 되게 높고요. 반대로 하루에 여덟 시간씩 주 이 일 일하는 거로 했다라고 하면 열여섯 시간이 되니까 이렇게 되면은 일 년 이상 일하신 경우에는 퇴직금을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되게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질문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뭐냐? 퇴직금 얼마나 받을 수 있나요? 라는 질문들입니다. 당연히 이제 퇴직자라 그러면 퇴직금 수령할 때 제일 궁금한 게 이걸 것 같아요. 얼마나 받냐? 역시 돈 문제가 제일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근데 이건 어떻게 되냐 그러면 퇴직금을 산정하는 방법은 자기가 가입하고 있는 퇴직급여의 종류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나라는 그러면 퇴직급여 종류로 뭘 가지고 있냐 그러면 퇴직금, 그러니까 일시금으로 퇴직금을 받는 분들도 계시고 퇴직연금, 이 두 가지를 다 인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각각에 따라서 퇴직급여를 어떻게 산정하는지 이제 한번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퇴직금, 그러니까 일시금으로 퇴직금을 받는 제도 말하는 거죠. 퇴직금 제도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퇴직금 제도를 선정한, 설-, 설정하고 있는 사용자 같은 경우에는 근로자가 퇴직할 때 계속 근로기간 일 년에 대해서 삼십 일분 평균 임금을 퇴직급여로 지급하도록 한다. 이렇게 이제 법으로 되어 있어요. 그럼 여기서도 어려운 말이 몇 개가 나왔는데 용어풀이를 조금 해볼게요. 제일 중요한 게 평균임금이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평균임금이 뭐냐? 이거 많이 물어보시는데 원칙적으로 평균임금이라는 거는 하루치 급여를 말합니다. 그럼 도대체 하루치 급여를 어떻게 산정하냐 그러면 근로자가 퇴직하는 날 있잖아요. 이전, 퇴직하는 날 이전 삼 개월 동안 수령한 급여를 임금총액을 전부 다 더합니다. 그리고 그거를 뭘로 나누냐 그러면 삼 개월, 직전 삼 개월 동안 일수로 나누면 돼요. 그럼 직전 삼 개월의 일수가 며칠이냐에 따라 가지고 평균임금이 조금 달라지겠죠. 예를 들어서 십이월 삼십일일 날 퇴직하는 홍길동 씨가 있다고 해볼게요. 이분이 십이월 삼십일일 직-, 이전 직전 삼 개월 동안 수령한 급여를 전부 다 합쳐봤더니 구백이십만 원 정도 된다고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십이월 달부터 직전 삼 개월까지면 십, 십일, 십이 이렇게 세 달이잖아요. 그 기간 동안 일수를 세아려 보면 구십이 일이 될 겁니다. 그러면 구백이십만 원을 구십이 일로 나누면 십만 원이 되죠. 이게 평균 임금. 그러니까 평균 임금은 하루치 임금이다. 그러면 법에 아까 어떻게 돼 있었냐 그러면 퇴직하기 직전 삼십일 분 평균 임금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십만 원에다가 삼십일을 곱하게 되면 한 삼백만 원 정도가 이분이 삼십일 분 평균 임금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임금 총액은 어떻게 계산하나요? 어, 성과급이나 연차수당 이런 것도 포함이 되나요?
그렇죠. 이제 임금총액이 되게 중요한 거잖아요. 여기 뭐뭐뭐가 들어가는지가 되게 중요한 건데 평균 임금을 산정하는 기초가 되는 임금총액이 뭐냐라고 하면 사용자가 근로 대가로 근로자한테 지급하는 일체의 금품 같은 것들을 다 포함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정확하게 개념으로 보면 근로자에게 계속적 정기적으로 지급되고 있는 것들, 뭐 그 지급에 대해서는 이제 단체 협약이나 뭐 취업 규칙 같은 데다가 이제 저 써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에 따라서 사용자한테 지급 의무가 지워져 있으면 그 명칭이 뭘로 되어 있던가 불구하고 다 임금총액에는 포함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사용자에게 지급 의무가 있다라는 거는 뭐냐 그러면 그 지급 여부를 사용자가 자기 마음대로 어떻게 할 수 없는 것들, 그런 것들을 말하는데, 예를 들어서 정기상여금 같은 거. 정기상여금은 회사를 다니기만 하면 모든 사람에게 계속적 정기적으로 지급되고 있는 그 뭐 추석상여금이나 설상여금 같은 게 있다면 그런, 그런 건 해당되겠죠. 그럼 뭐 두 달에 한 번이나 세 달에 한 번씩 뭐 주는 정기상여금 같은 것들도 여기 포함될 수 있을 것 같은, 같습니다. 그리고 네, 연월차, 연차수당 있잖아요. 연차 유급휴가 수당 중에서 미사용하면 돈 주는 거 있잖아요. 이것도 정해진 방법에 의해서 무조건 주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도 평균 임금 산정에 포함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러니까 우리 경영 성과가 좋아서 사용자가 줄 수도 있고 안 줄 수도 있는 그런 성과급들 있잖아요. 이거는 뭐 사용자가 임의로 판단해서 주는 거라고 판단되면 이 부분은 임금총액에는 포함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용자한테 지급 의무가 있는 정기상여금이나 미지급, 그러니까 미사용 연차수당 같은 것들 있잖아요. 그것들을 이제 임금총액에 포함시킨다. 그러면 이런 질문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퇴직일로부터 직전 삼 개월 동안 받은 것만 포함한다 그러면 연차수당이나 정기상여금 같은 게 뭐 어떨 때 많이 포함되고 어떤 게 적게 포함되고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냐 그러면 퇴직일로부터 직전 일 년 동안 받았던 정기상여금이나 연차수당 같은 것들을 합친 다음에 나누기 사를 하면 삼 개월치가 되잖아요. 그거랑 앞서 이제 설명드렸던 총급여, 직전 삼 개월 급여를 합쳐가지고 삼 개월치 급여를 산정하고 나누기 일수를 하면 이제 하루치 평균 임금을 산정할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또 다시 영어풀이로 한 번 더 들어가서 이제 계속 근로기간이라는 말도 조금 어려운데 말 그대로 계속해서 근로하는 기간이라고 보면 되는데 보통 어떻게 산정하냐 그러면 입사한 날로부터 퇴직한 날까지를 이제 계속 근로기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렇게 보면 되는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 그러면 우리나라에 중간 정산하신 분들이 꽤 많으시잖아요. 퇴직금을 중간 정산한 경우라고 하면은 마지막 중간 정산을 하신 다음 날부터 퇴직한 날까지를 계속 근로기간으로 보고 우리가 이제 퇴직급여를 산정하는데 계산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앞서 홍길동 씨를 기준으로 해서 퇴직금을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홍길동 씨가 만약에 중간정산을 전혀 하지 않고 십 년간 회사에 다녔다라고 하면 앞서 홍길동 씨의 삼십 일치 평균 임금이 삼백만 원이었잖아요. 그 삼백만 원에다가 십 년을 곱하면 삼천만 원을 퇴직급여로 수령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퇴직일시금, 퇴직금 제도에서는 이렇게 계산하는데 그럼 퇴직연금 제도에서는 어떻게 되냐? 퇴직연금 제도는 크게 이제 두 종류가 있습니다. 퇴직연금은 회사에서 근로자한테 지급해야 될 퇴직급여를 회사 외부에 있는 금융회사, 그러니까 연금사업자라고 부르는데 그분들한테 옮겨놓고 보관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문제는 어떻게 발생하냐면 이렇게 회사 외부 금융기관에 옮겨놓은 퇴직급여를 누가 운용하느냐라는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이 돈을 회사가 직접 운용하고, 어, 운용 책임을 지는 것들을 우리가 확정급여형, 디비형이라고 그러고요. 만약에 이 돈을 근로자 명의로 된 계좌에 넣어주고 근로자가 운용하는 것들을 이거는 디씨형이라고 해서 확정기여형이라고 부릅니다. 그럼 디비형에서는 퇴직급여 계산을 어떻게 하냐? 운용 자체를 회사가 하잖아요. 그래서 회사는 뭐 하냐 그러면 운용 성과가 좋든 말든 그 성과에 대한 책임들을 회사가 다 집니다. 그리고 근로자가 퇴직할 때는 그냥 정해진 방식에 따라서 퇴직급여를 지급하는데 그 방식이 뭐냐 그러면 앞서 설명드렸던 퇴직금, 일시금 계산하는 방식하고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럼 디씨형에서는 어떻게 되냐? 디씨형에서는 아까 운용주체가 근로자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주냐? 근로자가 일 년 일할 때마다 자기 총급여 있잖아요. 급여 받은 거에 연봉의 십이분의 일 이상을 사용자가 근로자 명의로 된 퇴직 계좌에 넣어줍니다. 그럼 그걸 직접 운영하면 성과가 좋으면 퇴직급여가 많이 늘어날 거고 성과가 안 좋으면 퇴직급여 좀 줄어들겠죠. 그러면 디씨형에서는 자기 퇴직 계좌에 얼마가 들어있는지만 보면 이 자기 퇴직금이 얼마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 있잖아요. 그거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금융회사, 그러니까 연금사업 사업자가 제공하는 홈페이지 화면에 들어가서 보면 바로 확인할 수 있고요. 또 통합연금 포탈이라고 해서 어, 금융감독원에서 운영하는 사이트에 들어가 보셔도 퇴직연금 적립금 규모를 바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그런 방식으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질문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질문 뭐냐? 퇴직금 언제 어떻게 받나요? 당연하죠. 이거 어떻게 받는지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퇴직급여는 회사가 근로자가 퇴직할 때 언제까지 지급해야 되냐, 이 문제도 있을 수 있잖아요. 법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사용자는 근로자가 퇴직하면 퇴직한 날로부터 십사 일 이내에 퇴직급여를 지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십사 일이 지났는데도 지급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거기에 대해서 지연이자, 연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지연이자를 지급하도록 되어 있으니까 대부분에서 한 십사 일 안에 다 지급을 하겠죠. 근데 만약 이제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에는 사용자하고 퇴직자가 이제 협의를 해가지고 지급기일을 좀 별도로 결정을 할 수는 있는데 대다수의 회사는 십사 일 이내에 퇴직급여를 지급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퇴직, 그러면 퇴직금을 어떻게 수령하느냐, 수령하는 방법에 대한 것들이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요거는 퇴직연금에 가입하고 있느냐 여부랑 퇴직 당시의 나이가 몇 살이냐에 따라서 조금 달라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퇴직연금에 가입하고 있다. 그분이 오십오 세 이전에 만약에 퇴직한다 그러면 그때 수령한 퇴직급여는요, 전부를 아이알피라고 하는 개인형 퇴직연금 계좌에 의무적으로 이체를 하셔야 됩니다. 이때는 퇴직소득세를 원천 징수하지 않고 퇴직금 전액을 다 아이알피 계좌로 의무 이체를 해야 됩니다. 근데 아, 이럴 수 있어요. 나 돈 꼭 써야 되는데 예외는 없냐라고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 예외가 몇 가지 있습니다. 어떤 경우냐 그러면 퇴직금을 담보로 대출을 받으신 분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 그 담보대출을 상환하는 용도라고 하면은 이거를 일시금 형태로 수령할 수 있도록 예외를 두고요. 퇴직금 규모가 삼백만 원 이하로 소액인 경우에도 일시에 수령할 수 있도록 예외를 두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퇴직연금에 가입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나이가 오십오 세가 넘어서 퇴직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퇴직연금 미가입자인 분들이라고 하면 이 퇴직급여 받는 것들을 IRP 계좌에 이체하셔도 되지만 뭐 본인이 필요하다 그러면 다른 계좌로 일시금으로 뭐 현금 형태로 수령하는 것들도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는 이렇게 돼 있고요. 올해 사월 십사일이 되면 조금 바뀌는 게 있습니다. 뭐가 바뀌냐 그러면 제가 아까 퇴직연금 가입자가 오십오 세 이전에 퇴직할 때만 IRP 계좌로 의무 이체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사월 십사일 이후에는 어떻게 바뀌냐 그러면 퇴직연금 가입 여부랑 상관없이 오십오 세 이전에 퇴직하는 경우에는 퇴직급여를 IRP 계좌로 의무적으로 이체할 수 있도록 어, 바꿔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퇴직금을 아까 IRP 계좌로 이체하는 경우에는 세금 안 떼고 전액이 다 이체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만약에 일시금으로 수령하는 경우에는 퇴직소득세를 원천 징수하고 세후 수령 금액만 받도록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IRP 계좌에 이체한 것들은 음, 세금을 안 내냐? 전혀 그건 아니고 IRP 계좌에서 적립한 돈을 인출할 때 세금을 내는데요. 만약에 오십오 세 이전에 그냥 인출하시게 되면 그 경우에는 원래 내야 됐던 퇴직소득세 낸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걸 오십오 세 이후에 연금 형태로 수령하시게 되면 퇴직소득세를 삼십 퍼센트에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경감받을 수 있다. 그리고 그거 좀 이제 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이런 분도 있을 수 있어요. 그냥 지금 당장 목돈이 필요할 것 같아서 일시금으로 수령했는데 가만 생각해 보니까 야, 이거 연금으로 받으면서 세금을 절감하는 게 더 낫겠다. 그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퇴직금을 수령한 날, 여기서 퇴직일이 아니고요. 퇴직금을 수령한 날로부터 육십 일, 육십 일 이내에 이미 수령했던 퇴직급여를 금융회사 찾아가가지고 IRP 계좌를 개설하고 거기다가 입금을 하시면 금융회사가 퇴직한 회사에다가 연락을 해서 퇴직소득세 원천 징수한 것들을 다시 그 계좌에 넣어줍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연금 형태로 수령할 수 있겠죠. 만약에 퇴직금 중 일부를 사용했다라고 하면 남은 금액만 넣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퇴직소득세도 그 비율에 맞춰가지고 이제 퇴직 IRP 계좌로 이체해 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퇴직금은 꼭 아이알피로만 수령해야 되나요? 연금 저축으로는 수령할 수 없을까요?
아, 예. 제가 네 번째로 준비하려고 했던 질문인데 IRP 말고 연금저축으로 이체할 수는 없나, 퇴직금을. 이것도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이고요. 앞서서 우리 라파엘님이 물어보신 것도 이 내용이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의무이체 대상자 있잖아요. 퇴직연금에 가입하고 오십오 세 이전에 퇴직하시는 분, 이분은 선택권이 없습니다. 그냥 IRP 계좌로 넣으셔야 돼요. 근데 의무이체 대상자가 아니신 분은 그러니까 IRP 계좌로 이체하셔도 되고 아니면 연금저축 계좌로 이체하셔도 되고, 이거는 본인의 선택에 따라 다릅니다. 물론 일시금으로 선택하는 것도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렇게 자기가 선택에 따라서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연금저축과 IRP 중에서 어떤 게 더 유리한가요?
그렇죠. 이제, 이제 내가 이제 연금저축으로 퇴직급여를 이체할 수도 있고 아이알피로도 이체할 수 있다라고 하면 이제 둘 중에 뭐가 더 나으냐? 어, 당연히 물어볼 수 있는 질문인데, 제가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한테는 한 다섯 가지 정도를 체크해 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첫 번째는 뭐냐 그러면 수수료입니다. IRP 계좌는 계좌 관리 수수료라는 게 있어요. 근데 연금저축 계좌는 계좌 관리 수수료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상품에 따라 붙는 IRP 계좌나 연금저축 안에서 계좌 안에서 투자하는 상품 말고 계좌 전체를 관리하는 데 수수료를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래서 이제 IRP 계좌가 관리 수수료가 있기 때문에 조금 부담이 더할 수 있다. 근데 최근에 들어서는 이런 문제를 지적하시는 분도 많고 금융회사에서도 이 사실을 알고 있어서 퇴직금을 IRP 계좌에 이체하는 경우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관리 수수료를 면제시켜주는 금융회사, 주로 증권사를 중심으로 해서 이런 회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확인 꼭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IRP 계좌 관리 수수료가 어느 정도 되는지 반드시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확인해야 될 사항은 뭐냐 그러면 일부 인출이 가능한지의 여부입니다. 연금저축 같은 경우는요, 적립금 중에 일부만 인출하는 게 가능합니다. 그런데 IRP 같은 경우는 일부 인출이 법에서 정해놓은 특별한 사유가 아니면 일부 인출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금이 조금 필요해가지고 하면 일부 인출을 못하기 때문에 계좌 전체를 해지해야 되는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꼼꼼하게 체크해 봐야 됩니다. 그러면 IRP 계좌에서 일부 인출할 수 있는 사유는 어떤 게 있냐 그러면 무주택자가 주택을 사거나 아니면 전세보증금이 필요한 경우 있죠. 그다음 육 개월 이상의 요양이 필요하거나 뭐 개인회생이나 파산 또는 천재지변이나 사회적 재난을 당한 경우, 그런 특별한 사유가 아니면은 일부 인출은 안 되기 때문에 IRP 계좌의 그 특징들을 잘 알고 아이알피를 할지 연금저축을 할지 좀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이제 우리가 선택할 때 기준은 뭐냐 그러면 위험자산 투자 한도를 살펴야 됩니다. 연금저축 계좌에서는요, 뭐 펀드나 이티에프나 상관없이 그냥 주식이 들어가 있는 것들을 마음대로 투자할 수 있어요. 근데 IRP 계좌에서는 이티에프나 펀드에 투자는 할 수 있지만 주식 비중이 사십 퍼센트 이상 들어가 있는 이티에프나 펀드 같은 경우는 위험자산으로 분류하고요. 여기에는 자기 적립금의 칠십 퍼센트까지만 투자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운용 제약이 있다는 사실들도 보시면 되고요. 다만 티디에프들 중에서 일정한 요건을 충족하는 티디에프 있거든요. 티디에프라는 게 뭐냐 그러면 처음에 은퇴까지 나이가 많을 때는 주식 비중이 높게 가져가다가 나중에는 주식 비중을 알아서 낮춰가는 티디에프를 말씀드리는데, 현행 시중에 나와 있는 티디에프들 중에 상당수는 요건 안전자산으로 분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아까 투자 한도 규제 받지 않고 백 퍼센트 다 투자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한번 확인해 보셔라. 그래서 위험자산 투자 한도를 살펴보는 것들이 세 번째 살펴볼 사항이고요. 네 번째는 뭐냐면 투자 상품의 다양성도 좀 살펴봐야 됩니다. 연금저축 같은 경우에는 신탁, 펀드, 보험 세 종류가 있는데 퇴직금을 집어넣을 수 있는 연금저축은 실무상으로는 연금저축 펀드 쪽만 가능을 해요. 연금저축 펀드 계좌에다가 퇴직금을 집어넣으면 그러면 어떤 상품에 투자할 수 있냐 그러면 일반 펀드는 당연히 투자할 수 있겠죠. 이티에프도 투자할 수는 있는데 뭐는 안 되냐면 여기서는 예금 같은 원리금 보장 상품을 선택하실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리츠나 부동산 인프라 펀드 같은 데도 투자하실 수는 없습니다. 근데 IRP 계좌로 가게 되면 이런 상품들 다 투자할 수 있어요. 뭐 펀드, 이티에프뿐만 아니라 뭐 리츠, 부동산 인프라 관련된 펀드, 예적금과 관련된 원리금 보장 상품들도 다 포함되어 있어서 투자 상품의 다양성 면에서 있어서는 어, IRP 쪽이 훨씬 더 다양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아이알피에서는 파생상품 편입 비중이 좀 많이 높아 있는 원자재 펀드 같은 것들이나 이런 것들에는 투자할 수 없다는 사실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압류 관련된 내용입니다. 퇴직급여는 직장 다닐 때 퇴직급여는 압류 대상이 아니거든요. 그 퇴직급여를 IRP 계좌로 이체해두면 그, 그것도 압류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퇴직급여를 만약에 이 연금저축으로 이체했다 그러면 그건 압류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뭐 부채가 좀 많다거나 아니면 사업에 부도 위험이 있는 그런 사업을 운영하고 있다 그러신 분 같으면은 퇴직급여는 IRP 계좌 같은 곳에 이체하는 것들이 훨씬 좀, 좀 나을 것 같다. 요런 기준, 한 다섯 가지 기준을 가지고 연금저축을 할지 아이알피를 할지 의사결정을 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다섯 번째 질문으로 한번 넘어가 볼 텐데, 이번 질문은 앞서 이제 이원상님께서 하신 질문하고 좀 가까운 것 같아요. 어떤 거냐 그러면 명예퇴직금과 법정퇴직금을 따로따로 받을 수 있냐, 아니면 무조건 한꺼번에 받아야 되냐, 요것과 관련되는 건데, 요즘은 이제 회사들마다 뭐 모든 회사가 그런 건 아니, 아니지만 정년 퇴직하기 전에 조금 일찍 퇴직하시는 분들한테 명예퇴직금을 별도로 지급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이때 명예퇴직금을 IRP 계좌나 뭐 이런 데다가 의무적으로 이체해야 되냐, 아니면 법정퇴직금하고 명예퇴직금을 반드시 하나의 계좌로만 이체해야 되냐, 이런 것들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원칙대로 하면 명예퇴직금하고 법정퇴직금은 반드시 같은 데 이체할 필요는 없습니다.
반드시 할 필요는 없는데, 근데 실무상으로 가보면 그렇게 한 곳에만 이체할 수밖에 없도록 이제 회사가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것들도 꽤 있어서 그 부분들을 이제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회사 정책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다. 이게 왜 그러냐 그러면 주로 이제 한 곳으로만 하나의 IRP 계좌나 하나의 연금저축 계좌나 뭐 이렇게 딱 선택해서 하는 것들은 주로 DC형 퇴직연금에 가입한 회사들 이런 경우들이 많은데, 이게 왜 그러냐 그러면 퇴직금을 지급할 때는요, 퇴직소득세를 원천징수할 의무가 있거든요. 본래는 그 퇴직소득세 원천징수 의무가 회사에서 해줘야 되는데, DC형 퇴직연금을 가입한 경우에는 DC형 퇴직연금을 운용하는 금융회사에서 그 일을 해요. 그러면 명예퇴직금하고요, 법정퇴직금이 있으면 만약에 법정퇴직금은 DC형 계좌를 운용하는 사업자에서 원천징수를 하고요, 명예퇴직금은 회사에서 원천징수를 하게 되면 이게 번거롭잖아요. 그럼 예를 들어서 한 해에 그 돈이 다 나가는 거기 때문에 세율에 따라서 먼저 만약 회사가 먼저 했으면 그 자료를 디씨 운영하는 회사로 넘겨주고 그거 맞춰가지고 최종적으로 하거나, 아니면 디씨를 운영하는 회사가 먼저 원천징수를 했으면 그 자료를 회사로 넘겨줘서 회사가 최종적으로 정리를 하거나, 이 절차가 좀 번거롭잖아요. 그래서 일부 회사에서는 어떻게 하냐 그러면 명예퇴직금을 DC형 퇴직연금 계좌로 입금을 시켜버립니다. 그런 다음에 디씨 사업자가, 연금 사업자가 지급을 하면서 처리를 해보면 한꺼번에 처리할 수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명예퇴직금과 법정퇴직금을 따로따로 받을 수는 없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다. 그 외의 경우 회사가 지급하고 뭐 퇴직연금 운용하는 회사가 지급해서 나눠서 하는 경우에는 별도로 받는 것들도 가능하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한번 좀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퇴직금을 수령하는 단계에 있어서 어, 퇴직자분들이 반드시 알고 싶어 하는 거를 한 다섯 가지 정도로 정리해서 살펴봤습니다. 오늘 들으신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하지 않으신 분 없겠지만 혹시 안 하셨다면 구독 신청, 알림 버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